여러분 안녕, 머먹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3월 14일 화이트데이. 아, 참 어쩌면 좋습니까, 화이트데이. 근데 뭐 저도 뭔가를 좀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기다리고 있는 또 여자친구가 또 있으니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우선 뭔가를 좀 사서, 예, 뭐 사탕이든 뭐 초콜릿이든 뭐 빨아먹을 거 뭐, 예, 주전부리 할 거 몇 개 사서, 또 좋은 하루, 좋은 시간 또 보내도록 또 해보겠습니다. 씁쓸하네요, 왠지. 예.
여친 없는 화이트데이. 이딴 돈은 나에게 쓰레기다. 갑자기 양심의 가책이 느껴진다. 절대 아까워서 줍는 거 아니다. 가까운 편의점에 들렸다. 요즘 상품들이 꽤나 다채롭다. 그냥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다.
와,
편의점이라 그런지 시식 코너는 없는 것 같다. 화이트데이는 사탕 아니었나? 어찌 초콜릿이 더 많은 것 같다.
아, 벌써 많이 팔렸네. 이거 다 나갔네. 페레로로쉐.
아무튼 여기서 내 자금으로 살 수 있는 건 없다. 편의점 귀퉁이에 추파춥스가 눈에 보였다. 사탕은 뭐니 뭐니 해도 추파춥스 아닌가? 마침 3개에 500원 행사 중이라 절대 놓칠 수 없다. 장난스럽게 지인들한테 주기에 가격도 그다음에 개수도 환상적이다.
이 정도는 또 사줘야지 클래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클래스가 있어야 돼. 몇 개월 셀 수도 없네요. 감사합니다. 아, 여자친구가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예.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하나하나 먹으면서 내 생각하겠지? 아! <laughs>
사탕의 달콤함으로 쓰린 가슴을 달래본다.
역시 화이트데이요. 저는 말이죠, 사탕을 먹어도, 이렇게 항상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먹습니다.
화이트데이에 사탕도 샀고 날씨도 좋아서 그냥 정처 없이 돌아다니기 좋았다. 다정한 연인들을 부러움 가득한 눈빛으로 째려보긴 했지만 그들이 황급히 자리를 피하는 걸 보고 좋지 않은 행동임을 깨닫기도 했다. 그렇게 동네를 빙글빙글 돌다가 들어왔다. 비록 여자친구가 없는 화이트데이였지만 수년간 반복되어 왔기 때문에 그래도 힘들다. 나도 언젠간 꼭 초콜릿을 받고 사탕을 주고 싶다. 엄마, 이모, 고모, 할머니 말고. 아휴.